잘 봐. 카이사가 씨에스 하나 먹을 때마다 부들부들 떨게 만들어줄게, 내가. 자, 일 렙에 블리츠 하는 애들이 특징이 뭡니까? 항상 핑 찍고 달려가. 항상. 근데 나는 핑을 안 찍습니다. 달려가지도 않아. 왜? E를 찍을 거니까. 시험. 아니, 아니, 안 가. 안 가. 나는 안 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 왜 니들이 가자냐. 다른 데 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걸 한번 딱 띄워주는 거야. <laughs> 근데 상대는 몰라. 어이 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갔어, 나갔어. 그러니까 이게 트롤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트롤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NoQ 블리츠라고 해서 Q를 아예 안 찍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안 찍는 거야. 처음에만 안 찍고 그 다음에 찍어. 아니, 당분간은 안 찍어. 한 십몇 분 동안은 안 찍어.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면 움직이잖아. 그러면 얘가, 얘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 일단 들켰죠? 음. 들켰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십, 얘가, 아, 이 새끼가 이 렙에 Q를 찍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야. 자, 난 W 찍었어요 지금. 얘는 이제 내가 Q를 들고 있는 걸로 알 거 아니야. 그래서 움직여주면서 항상 방해를 해야 돼. 봐, 도망가잖아. 봐, 도망가잖아. 그럼 미니언을 안 치게, 안 치게 되거든. 이렇게 미니언이 있어야지만 이제 얘가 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트롤이 아니야. 이렇게 약간 좀 가면서 미니언 먹는 거 방해해주는 거.
여러분들이 블리츠가 항상 Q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빡치겠냐.
정확하게.
좋아. 약간 연기해주고. 내가 Q를 가지고 있다. 삼 렙이면 Q가 있어야 돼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근데 Q를 찍지 않아. 삼 렙 때도 Q를 찍지 않아. 하지만 얘들은 Q가 있다고 생각해, 당연히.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뭐야? 결국에는 원딜러가 필요한 게 뭐냐면 편안한 파밍 시간이야. 그냥 편안하게 성장하고 싶어 한다고. 그거를 다 해주고 있다는 거야.
마법이 날 부른다.
상대는 봐봐. 씨에스 못 먹고 있잖아. 왜? 계속 압박을 받으니까. 봐. 언제, 언제 그랩 당할지 모르니까. 미니언을 못 먹잖아. 이거, 이거야. 지금 난 아직 Q 들고 있거든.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퍼스트 블러드.
<laughs> 야, 어디 가냐. 그거 너무 느려. 이런 거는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 안 돼.
정신 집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는 지금 내가 그랩이 있는 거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더블 킬.
좋아요. 기가 막히셨고.
제거하라. 정확하게.
이거 안 먹어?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스킬 내가 한번 찍어줬잖아. 지금은 찍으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내가 Q를 안 찍은 걸 같은 편한테 보여주면 얘들이 멘탈이 흔들려.
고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절대로 트롤이 아니라는 거를 내가 계속 강조하는 거죠. 왜냐면 이걸로 지금 엄청난 효과를 보고 있는 거야. 뭘 알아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일단 땅우님 팀이 원디 저기 서포터가 안 구해지면 내일 한번 맞춰보기로 했어. 이따 저기 경호님한테 얘기 한번 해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칠 레벨도 Q 안 찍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싸워, 이거.
마법이 날 부른다.
경호님은 이제
적을
정신
아까 전에 제일 먼저 왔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멸망자 저게 방제 구한다고 적어놨을 때 그때 제일 먼저 와서 한번 알아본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만 가도 얘들은 쫄다는 거죠.
정확하게.
자, 이 선마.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laughs> 베인 지금 얘는 뭔가 울문에 쌓였을 거야. 아, 이 새끼가 왜 이렇게 Q를 아끼지? 왜, 왜 지금까지 한 번도 Q를 쓰지 않지? 아마 그런 의문에 빠져 있을 거야. 핑 좀 그만 찍어라, 임마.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넥스트. 지금 봐봐.
마법이 날 부른다.
여러분들이 이런 서포터를 만나면 어떨 것 같습니까? 엄청 좋아. 아니, 이렇게 편하게 파밍하게 만들어준 서포터가 어딨어. 버브 한번 주고. 씨에스는 지금 비슷해.
정신 집중.
<laughs> 야, 오지 마라. 여기 갱 오지 마.
금손은 살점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핑을 좀 그만 찍어라. 아니, 핑 좀 그만 찍어. 왜 이렇게 핑을 찍냐.
아, 어이, 다이버?
정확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여기 싸워도 돼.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집 한번 가자.
학살 중입니다.
나 아직 그랩 있다. 오지 마라. 그랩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이 날 부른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laughs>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그래서 이제 이게 소, 솔직히 지금도 Q를 안 찍는 건 이제 효율이 좀 떨어져. 어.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이 Q를 안 찍어서 뭔가 그런 이제 심리적인 이득 그런 거 보고 이제는 Q를 찍어야 돼.
정신 집중.
왜냐하면 지금부터 이제 Q가 없는 거는 조금 단점이 이제 좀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저번에도 NoQ 블리츠 했을 때 이겼어.
정확하게.
그러니까 NoQ 블리츠 해가지고 게임을 진 적이 없어. 겁만 줍니다. <laughs> Q를 쓰지 않아.
빠지고 있다.
왜? Q를 안 찍었으니까. 야, 좀 빼라. 무섭다 이거 렉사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빼라고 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제 이제 찍어야 돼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마음이 날 부른다.
하여튼 NoQ 블리츠를 쓰는 이유는 다 설명을 해줬습니다.
아니, 트롤이라니 처음부터 본 사람이 내가 나를 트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이 베인을 누가 키웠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성공 안 들어가서 다행이다.
정신 집중.
왜? 안돼 안돼. 상대가 이거 먼저 온다 자꾸. 야, 너 뒤로 빼봐라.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팔 레벨 찍어줄게 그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진짜 더럽게 보채네. 야! 십삼 분 동안 Q 안 쓸 수도 있는 거지. 그거 가지고 왜 이렇게 보채냐. 아, 뭐 진득하게 기다리면 알아서 그랩 해줄까. 너마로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첫 그랩이 그냥 환상적이었잖아. 이게 바로 숙성 그랩이야. 십사 분 동안 숙성하니까 그랩이 정확하잖아 그냥. <laughs> 퍼스트. <laughs> 저 새끼 죽고 나서 내가 Q 쓰는 거 그것만 보고 있었나봐. 아, 존나 웃기, 씨. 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게임이 약간 불리한데. 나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애들이 존나 욕하겠지, 막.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그게 지 혼자만 막 웃고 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상대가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마법이 날 부른다.
싸워, 싸워. 싸워.
왜? 와, 그랩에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이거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정신 집중.
다이브 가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쟤도 언제 나왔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근데 이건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인이 좀 많이 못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quadra kill.
그러니까 딜을 좀 잘 못해. 성장은 잘했는데 사실 NoQ 블리츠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거 그냥 정상적인 블리츠 했잖아? 그러면 지금 한 이십억씩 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스킬을 못 맞출 거라면 차라리 스킬을 쓰지 마라. 이제 그거를 가르치려고 내가 이거 NoQ 블리츠를 한 판 했던 거야, 옛날에. 물론 맞출 수 있으면 그냥 맞추는 게 좋아.
적을 당했습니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득. 교환이면 이득입니다. 아, 지금 상대 딜러진이 워낙 성장을 잘해서 그래. 와, 이게 또 밀어내냐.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야, 궁 바로 써줘야죠.
녹이 슬지 않는다.
야, 이거 솔직히 우리 본라인은 잘했거든? 본라인 잘했는데 지금 보시면 렉사이가 십이 킬이잖아. 얘가 칠 데스야. 그래서 힘든 거야. 미, 미드 차이, 미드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집중.
야, 내가 아무리 잘해도 결국 서포터라는 포지션이 할 수 있는 게 한, 한계가 있다 이거지. 근데 이거 역전시킬 수 있어.
정확하게.
아, 욕이고 자식 이 판 역전할 수 있어.
너 여기 빠지고 있다.
베인이 딜만 좀 잘하면 역, 역전할 수 있어. 베인 또 혼자 나가있다가 뒤진다. 이거 우리 정글 쪽에 들어온 것 같은데?
마법이 날 부른다.
야야. 와, 씨, 이게 안 되네? 아니, 코르키 데미지가 감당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조합은 상대가 더 좋아요, 우리보다. 얘들아, 이거 초가스 있어가지고 바로 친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잡았어. 이거 노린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 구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이거, 이거.
정확하게.
괜찮아. 잘하고 있어. 우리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바이야. 바, 이, 아니, 바이야, 왜 안 오니? 야, 이거 전면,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어, 우리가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뺏긴 걸로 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역전할 수 있다고 했지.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마무리.
봤냐? 이게 노쿠 블리츠야. 내가 이 판에 Q 맞춘 적 몇 번 맞췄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의 없지. 근데 이겼잖아. 그러니까 블리츠는 Q가 필요가 없어.
정신 집중.
어, 팀장 안 합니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버스라뇨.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마법이 날 부른다.
아니, 베인아, 일로 오라니까 너 거기 있지 말고. 제발. 보 좀 가, 보. 일로. 근데 블리츠가 이거 Q 선마했을 때 쿨이 오 초거든?
정확하게.
그 쿨가 사십 퍼센트 하면은 한 삼 초일 거 아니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 어디 있냐? 좀 굴러봐. 내가 다 했다, 이거.
더블, 더블 킬.
인정?
마무리.
아, 이게 캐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이 no, Q, 블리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핸디캡으로 Q 안 쓰고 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겼어.
정신 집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곤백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꽝, 친추.
어? 어우, 깜짝아. 꽝인데 왜 친추가 나오나 했다. 나 두 개 뜬 줄 알았어. 본백님이 꽝이 좀 베인한테 칭찬 주자. 이거는 강한 정신력. 그래, 인정한다. 베인이요. <laughs> 야, 얘, 왜, 왜 칭찬 다 받아? 그래, 네가 잘 참았다. 베인은 인정한다. 인정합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 잘 나왔어.